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 여자가, 그쵸?
음.
정원으로 들어갔다.
음.
그러면
She has gone into the garden.
음흠. 그렇죠. Into the garden 했어요. 그 여자가 정원 안에 있다.
She's in the garden.
그렇죠. 우리가 있다, 안으로 들어간다. 이런 표현 쓰기로 했고요. 그러면 어, 커피를 마시려고 했는데 난 설탕 넣지 말아주세요.
Don't put sugar in my coffee.
그렇죠. 영수증은 가방에 넣어주세요.
Put the receipt in my bag.
네, 그렇죠. 어, 그런 표현에서 우리가 ran into, crash into를 했었어요.
네.
그래서 어, 난 우연히 길에서 아빠를 만났어요.
I ran into my dad on the street.
그렇죠. 어, dad라고 했어요. Father, dad. 그렇죠? 좋아요. <laughs> 자,
My car crashes into a fence.
그렇죠. 어, 내 차가, 오케이, 오케이. 내 차가 어디랑 충돌했어요.
음.
그래서 my car crashed into the fence라고 표현했습니다. 마지막 표현에서 있죠. 어, 차에 타자라고 얘기하면
Let's get in the car.
어, 우리 카페 안으로 들어가자.
Let's go into the cafe.
그렇죠. 안으로 들어가자 라는 표현을 우리가 in 할 수도 있지만 into, go into, 또 차를 타자면 우리가 get into 하는 표현 해봤습니다. 좀 속도가 빨랐던 것도 같아요. 그렇죠? 템포가 좀 있었지만, 그렇죠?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in과 into 대해서 해봤습니다. 목요일 날 또 여러분들 패턴 가지고 좀 확장 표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서 어, 영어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요즘에 어, 외국인 이런 얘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김치찌개에 푹 빠졌다. 음.
Oh, I'm into 김치찌개.
음. 그렇죠. 요즘에 외국분들이 김치찌개도 좋아하지만 옛날엔 불고기 이런 게 유명했지만 요즘에 어, 떡볶이?
맞아요. 음.
그렇죠? 나는 매운 한국 음식에 홀딱 반했다.
I'm into spicy Korean food.
그렇죠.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아까 저희 딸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
네.
그렇죠? 저희 딸이 비티에스에 폭 빠져 있다. 음흠.
음, my daughter is into B T S.
어, 그렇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맞아요.
요즘에 어떤 거에 관심이 있어? 어떤 거에 푹 빠져 있어? 라고 물어본다면?
What are you into these days?
그렇죠. 어, 이, 영, 이 문장들을 조금 같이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서 또 했었어요. 그렇죠?
네.
차에 타고 싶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차에 타고 싶다.
음.
그러면?
I would like to get in the car.
그렇죠. 나는 제주도에, 요즘에 제주도 가서 사시는 분들 많아요. 그렇죠? 요즘에.
맞아요.
그렇죠?
음.
어, 제주도에 살고 싶다.
I would like to live in Jeju.
그렇죠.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had better라는 표현도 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차에 타서 있는 게 좋겠다. 차 안으로 들어가는 게 좋겠다.
You had better get into the car.
그렇죠. 여기서 떠나는 게 좋겠어.
You'd better leave now.
어, 그렇죠.
네, 그러면 제가 문장을 말하면 앨리스님이랑 똑같이 같이 계속 말씀을 어, 하시면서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나는 두 시간 후에 거기 도착할 거야 라고 한다면?
I will arrive there in two hours.
그렇죠. 나는 여덟 시에 거기 도착해. 정확한 시간을 이야기했어요.
I will arrive there at eight p m
그렇죠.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또는 우리가 이제 by와 until 지금 계속 했는데요. 어, 만약에 여기서 나는 오늘 열 시까지 일을 할 거다 라고 한다면?
I'm working here until ten p m
그렇죠. I'm working until ten p m 열 시까지 일을 할 거다. 그런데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오셔야 돼요.
You must come back by next Monday.
그렇죠. You must come back. You have to come back. 그렇죠. 나는 어, 다음 주 토요일까지는 돌아올 거예요 라고 한다면?
I will come back by next Saturday.
그렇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네.
마지막 했던 표현인데요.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이런 표현 뭐라고 한다고 했죠?
Step by step.
그렇죠. 하나씩. 그러면?
One by one.
그렇죠. 매일매일.
Day by day.
그렇죠. 우리가 everyday라는 표현도 쓰지만 day by day 이런 표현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표현을 써가지고 매일매일 날씨가 추워진다.
It's getting colder day by day.
그렇죠. 나는 당신을 차근차근 천천히 가르쳐 줄 거예요.
I will teach you English step by step.
그렇죠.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오늘 밤에 내가 너의 집에 들릴게 라고 하면?
I will stop by your house tonight.
그렇죠. 어, 이런 표현 요즘에는 들릴 수가 없죠. 요즘은 들릴 수 없지만 어쨌든 이런 표현 나중에 알고 계셨다가 잠깐 내가 들릴게, 오늘 밤에 들릴게 라고 하면 우리가 stop by, drop by.
어, 맞아요. 음. 네.
어, 나 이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 앞에 영상 잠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말로 얘기하면 앨리스님이 영어로 바로 얘기해 볼 텐데요.
네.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해야 된다라는 표현 먼저 가볼게요. 그쵸?
네.
어, 나는 오늘, 그쵸? 나는 내일까지 여기 있어야 돼요 라고 얘기한다면?
I have to stay here until tomorrow.
그렇죠. 당신은 오늘 밤에 우리 집에 들리셔야 돼요 라고 한다면?
You have to stop by my house tonight.
그렇죠. 그렇게 해, 해야 돼요 라는 표현을 우리 have to 하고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어, 열 시까지 계속 공부하셔야 돼요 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시작해서 계속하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음흠.
<laughs> You have to 혹은 I have to study until ten p m
음. 그렇죠. 몇 시까지 계속 해야 된다. 그렇죠. 이렇게 할 때는 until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그거를 끝내야 된다. 열 시까지 끝내야 돼요 라고 한다면 열 시까지는 끝내야 돼요.
You have to finish the homework by ten p m
그렇죠. by를 써주시면 언제까지가 되니까 그 안에 뭐 열 시까지인데 숙제를 빨리 해가지고 일곱 시에 끝났으면 세 시간의 여유가 생기네요.
음, 맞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럴 땐 by를 써주시면 되겠죠.
잘하셨고요. 자, be supposed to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어, 당신은 오늘 밤에 여덟 시에, 그죠?
음, 네.
다시 여기로 오기로 되어 있다. 그러면?
You are supposed to come back here by eight p m
음. 그렇죠. 나는 그럴 줄 알았어 라고 하는 표현도 우리가 I'm supposed to 라고도 썼고요.
네.
그 남자는, 그쵸? 그 남자는 오늘 밤에 너희 집에 한번 들릴 예정이야. 들릴 거다 라고 얘기한다면?
He is supposed to stop by your house tonight.
음흠. 그렇죠. 제가 일부러 어렵지 않고 했던 표현 문장으로 가고 있어요. 헷갈려 하실까봐. 마지막 문장이죠. 우리는 두 시간 후에 여기에 떠나, 여기서 떠날 거다.
We are supposed to leave here in two hours.
그렇죠. 우린 떠날 거다 해서 we will leave 할 수 있지만 be supposed to라는 말 자체가 그렇게 예정이 되어 있다라는 걸 정확하게 좀 표현해 주는 거니까 그렇게 할 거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네. 네.
하겠습니다.
자, 앨리스였습니다.
신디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네요.